시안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까 영상 올렸어요. 중요한 말씀. <clears throat> 영상을 올렸는데 그때 제가 액체괴물 갖고 놀기 영상을 올린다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액체괴물 갖고 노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제가 뭐 하고 왔고요. 이제 액체괴물 만드는 영상이 아니라, 좀 어둡죠? 죄송합니다. 만드는 영상이 아니라 제가 이제 갖고 노는 영상을 올릴 거예요. 제가 지금 갖고 노는 그 액괴는 제가 영상을 아직 안 올렸어요. 강신도 안 받았고 강추도 안 받았는데 제가 한번 이제 갖고 놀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제가 풍선 액괴거든요, 이름이. 그래가지고 풍선 액괴니까 빨대로 부르면 엄청 잘 불러져요. 제가 아까 해봐가지고 아는데 엄청 잘 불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빨대 준비하시고, 준비물은 빨대고, 빨대하고 액괴만 있으시면 돼요. 액괴 갖고 와볼게요. 네, 액괴 갖고 왔습니다. 뚜껑 열고 올게요. 네, 뚜껑을 열었더니 이렇게 됐어요. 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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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 좋고요. 완전 탱글탱글해. 완전 진짜 너무 탱글탱글거려요. 네, 자 이제 이 액괴로 갖고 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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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말랑하고요. 제가 이거는 아까 전에 만든 거예요. 물풀 없이 액괴 만들기. 제가 소지율님 영상을 보고 했는데, 소지율님께서 영상을 보고 따라 했는데 제가 너무 물을 많이 넣어가지고 실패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건 버렸고, 제가 이제 소지율님 거 그거에서 출처에서 조금 약간 바꿔가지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름도 약간 바뀌어서 풍선 액괴라 지었고요. 이렇게 풍선 액괴고 제가 한번 풍선을 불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먼저 빨대 제일 뾰족한 부분 있죠? 뾰족한 부분이 있고 뭉툭한 부분이 있는데, 뾰족한 부분을 액괴 안으로 쑥 넣어주세요. 너무 깊게 넣으시지 말고 빨대가 땅에 안 닿도록 하게 해주세요. 빨대가 하늘 위로 올라가도록 여기 이렇게 구멍을 막아주시면 돼요. 이 상태로 부르고 와볼게요, 한번. 네, 불고 왔습니다. 엄청 크게 됐어요. 풍선 액괴여가지고 풍선이 잘 불리니까 풍선 액괴라고 했습니다. 네, 풍선이 진짜 잘 됐고요. 여기서 보시면 진짜 크고 진짜 커요. 거의 제 손만 합니다. 제 손보단 작지만. 네, 구멍이 뚫린 것 같은데 아닌가? 네, 뚫렸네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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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습니다. 초점이 안 맞.
이게 이렇게. 네, 가라앉습니다. 네, 가라앉았습니다. 아, 안 빼져. 어떡해. 네, 빨대가 부러진 것 같은데. 진짜 초점 안 맞히네요. 안 맞춰지네요. 한 번 더, 조금 더 크게 불고 올게요. 네, 아까보다 크게 불고 왔고요. 진짜 커요. 제 손보다 거의 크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그쵸? 거의 제 손만 해요. 제 손하고 똑같고 완전 크죠? 오, 또 2단. 엄마, 달라붙었어. 어떡해. 와! 아, 어떡해요. 이게 원래 손에 안 붙는 액계인데 지금 하니까 묻었네요. 이게 지금 움직여가지고 판이, 제 이 판이 떼면 이렇게 돼가지고 더럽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깔은 거고, 이 판도 더러운 그 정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원래 포장지로 깔려 했는데 액계를 이렇게 땅바닥에 밑에 만지고 있다 보면 포장지가 더러워지더라고요. 잠깐만요. 포장지가 어떻게 해야 되지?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포장지가 더러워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엄청 크게 보이시나? 네, 포장지가 되게 더러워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떡해. 네, 이렇게 움직여요. 제가 테이프로 안 고정을 해서 이게 보이실 거예요. 이 바구니는 액계통이고 이 바구니는 액계통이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6분이면 마칠게요. 네, 6분 동안 갖고 놀아볼게요. 오, 되게 탱글탱글하고 진짜 탱글탱글해요. 제가 이 영상을 올리려 했어요. 그래서 딱 찍었는데 갑자기 업로드를 하지 못한다고, 업데이트가 업로드를 하지 못한다고 해서 삭제를 해버릴 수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나중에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 물풀이 없어가지고 영상을 못 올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제가 베랭구어 영상도 많이 올리고 비즈 영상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이 이렇게 되게 탱글탱글하고 나중에 영상 올리면 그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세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뿅.